아, 넌 죽었다. 나네. 이렇게 성공. 보이죠, 이거? 우리, 아, 리신. 에이, 큐전멸 더블유. 야! 어,
아니, 벌써부터 진 것 같아.
아니, 뭐 줘요, 지금.
아,
안 돼, 안 돼. 우리는 이 원콤이 가능함. 삼 레벨 원콤이 가능함, 한 명이.
아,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아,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이, 이 찍었죠? 이, 네네.
아, 당연하죠.
준비되면 바로 가시면 됩니다. 어, 보이죠, 이거? 그냥 저만 걸고 빠져줍니다. 아, 잠깐만.
<laughs> 이거 맞아요?
플래시의 성공다. 플래시, 플래시, 플래시. 아, 잠깐. 여기서 한번, 여기 낙, 낙, 낚시, 낚시. 낚시 한번? 안 될라나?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올, 올 거야, 말 거야, 쓰레쉬야. 확신을 줘.
그랩 던진다, 그랩 던진다.
있었구나. 스턴! 나이스. 불장난, 불장난. 불장난, 불장난. 지금, 지금.
맞아.
나이스. 아, 미니언이. 미니언이 오르게 막아줍니다. 나이스.
아, 근데 이거 만화 개조르네.
맞아. 그래서 그걸 부패. 근데 하지만 우리 기회가 있습니다. 원콤 한번 낼 수 있습니다. 언제?
육렙, 육렙?
응, 맞아. 우리 힘숨, 후, 힘숨찐. 힘을 숨기고 있는 찐따. 나이스! 구치요세! 아씨! 바로 불기둥. 이거 다음 턴 기가. 다음 턴 기가. 무조건 기가.
그,
아! 넌 죽었다! 나네! 이렇게 성공. 보이죠, 이거? 우리, 아, 리신! 에이! 큐전멸 더블유! 야!
필살기 진짜 완벽했다.
아, 와, 대박이다, 진짜로.
이 조합은 진짜 좋음. 진짜 쌤. No no, 안 돼. 자, 보세요. 이름, 이름. 어떻게 부르죠? 소라카 스웨인. 소스. 이렇게밖에 못 부릅니다. 하지만 이거 보세요. 스랜드. 스랜드. 노스랜드. 노스랜드 아시나 혹시? 혹시 뭐 워크 좀 하시나? 오, 잠깐. 아, 전면 있었으면 죽였다. 스랜드. 말라카.
아, 좋겠다.
어, 여기서 궁극기 맞추고, 더블유 맞추고, 잡았음, 이거.
무슨 소리?
이가 안 눌리네. 이 그렇게 열심히 눌렀는데 이가 안 눌린다. 이를 그렇게 열심히 눌렀는데.
다 왔어, 다 왔어.
오케이, 오케이. 잘했어. 잡았으니까 용서. 여기서 숨어서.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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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추정면! 나이스. 나이스. 알겠죠? 점점 우리 교감되고 있음.
아, 오케이. 아바타임? 와,
아니요, 이제약 아닙니다. 원래 셌습니다. 이, 잡음, 잡음! 나이스!
미치겠다.
나이스. 이거, 이제 세진 게 아닙니다. 원래 셌고 항상 셌습니다. 말했죠? 힘을 숨긴 찐따.
오케이.
난 언제든지 일진을 주먹으로 때려 눕힐 수 있지만 그러지 않았다.
아,
우린 둘이서 하나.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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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 갑시다. 가죠? 가죠? 먹고 있으면 죽었다. 이, 이, 이. 잡았어, 잡았어. 뭐야, 이거? 이거, 이거 봐주세요.
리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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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신.
니코 잡았습니다. 니코, 니코, 니.
아니, 뭐라, 뭐라고요?
니코 주원. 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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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야, 날 잡고 싶어. 어퍼컷! 야, 불기둥! Q 피해버리기! 나이스! 아!
아니, 이거 뽀삐 졌는데? 만화 없어요?
아, 이길 수 있음. Nice. 평타. 평타. 할 수 있음. You can do it. 망치, 망치 휘둘러요. 한 번만, 한 번만, 제발. 제발. Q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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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평을! Nice. 할 수 있음. 스웨인으로 변하셈. 스웨인으로 변하셈. 스웨인으로 변해야 제가 세짐. 오, nice. Nice 아니었구나. Q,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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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 역시. Nice. 잡았다. 무조건 잡음. 이거 우리, nice. 대신 맞아주기. 대신맨. 대신해드립니다.
오.
아, 아. 어, 뭐야. 할 수 있음. 믿어요, 저는. 믿어요. Nice. 만족합니다.
응?
할 수 있습니다. 오. 와, 와, 이 둘 다 변신해.
뭐야, 이게.
야, 이 멋있다. 야, 이 뭐냐?
<laughs> 아, 이거 되게 어렵다, 이거.
단판 고임? 아, 어쩔 수 없구만. 안 빼겠습니다, 그래도 저희.
감사합니다.